플랫폼 사업을 해야 돈을 번다는 영상을 올리신 분이 있으시더라고요. 근데 누가 그거 몰라서 안 합니까? 앞에 세 가지 기본적인 단계에 대해서 생각도 안 하고 그냥 무작정 만들면 당연히 그냥 아작나는 겁니다. 안녕하세요. 분석하라 윤파고입니다. 오늘은 제발 사업하겠다고 플랫폼 사업 아이디어 가지고 오지 마라 라는 주제로 한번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한테 상담을 받거나 멘토링을 받으러 오시는 분들 중 반 이상이 플랫폼 사업을 구상하시고 오세요. 이게 카카오톡이나 배달의 민족 혹은 크몽 등 정말 많은 플랫폼 사업들이 다 어마어마하게 돈을 많이 벌고 있고 기업 가치가 적게는 몇백억에서 몇천억 가량 하다 보니 그런 부분들을 보면서 뒤에 부분들을 생각하지 않고 그냥 무작정 내가 만들면 대박이겠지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하지만 저는 이런 분들이 오시면 항상 이 세 가지를 먼저 물어봅니다. 첫째, 당신 집이 좀 잘 사는가? 유저들의 플랫폼 유입까지를 위한 비용이 감당이 되는가? 그러니까 플랫폼 사업을 하시려고 상담을 오시는 분들이 가장 많이 간과하는 부분이 내가 플랫폼을 만들면 그냥 사람들이 알아서 들어와서 잘 쓸 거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특히나 학생들 아이디어 심사나 멘토링을 가면 제일 간과하는 부분들이 바로 이러한 부분입니다. 플랫폼은 그냥 돈 3, 4천만 원 있다고 활성화되지 않습니다. 절대 활성화되지 않아요. 정말 돈이 될 정도의 플랫폼을 운영하려면 플랫폼의 사용자들이 유입되기까지 정말 천문학적인 광고 비용이 들어갑니다. 조금 빠꼬미이신 분들은 정부 지원금으로 이 비용을 쳐내겠다고 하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근데 이미 플랫폼을 만들어서 가지고 있으신 게 아니라면 플랫폼을 제작하는 비용만 해도 대부분 거의 5천에서 6천만 원 정도를 생각하셔야 합니다. 플랫폼에 대해서 좀 세부적으로 기획을 하시거나 생각을 해서 가져오시는 분들은 거의 없고, 대부분 어떻게 말을 하냐면 배달의 민족 같은 혹은 카카오나 크몽 같은 서비스나 사이트를 만들겠다 라고 하시는 분들이 대부분이에요. 근데 그런 사이트들은 이미 대기업들이 그 사이트를 만들었고 그 대기업을 따라 만들려고 생각하고 오시면 집이 정말 많이 부자여야 플랫폼 제작도 하고 광고비도 매년 어마어마하게 태워야지 수익화를 성공할 수 있다는 말입니다. 좋아요. 첫 번째 조건으로 제가 물어봤던 것처럼 집이 좀 못 살아도 됩니다. 이 다음 질문으로 제가 하는 게, 그러면 가지고 계신 SNS 채널이나 꾸준히 운영할 수 있는 그런 채널을 가지고 있냐고 제가 물어봅니다. 왜냐하면 말씀드렸다시피 앞에 플랫폼 유입을 위한 광고비가 만약에 내가 없다고 한다면 본인이 그러한 광고를 할 수 있을 만한 개인 SNS 채널을 가지고 있으면 되는 거거든요. 그런데 또 그런 채널을 가지고 있다면 얘기가 달라집니다. 홍보비 자체를 많이 사용하지 않더라도 내 SNS 채널에다가 홍보를 하면 되니까요. 최근에 제 주변에서 강아지나 고양이 같은 애완동물 물건을 판매하는 플랫폼을 하시려는 분들이 정말 많으신데요. 그런 분들이 플랫폼을 유지하시려면 제일 먼저 필요한 건 좋은 물건이라고 생각하시는 경향이 정말 많습니다. 그런데 틀렸습니다. 그러한 신생 플랫폼들에게 제일 필요한 것은 좋은 물건이 아니라 적당한 물건이라도 이걸 홍보할 수 있는 수단이 제일 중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신생 플랫폼들, 즉 새로 사업을 시작하시는 분들은 내가 어떻게 좋은 물건을 만들고 어떻게 좋은 물건을 공급할까를 고민해야 하는 게 아니라 평범한 물건을 만들더라도 이 물건을 어떻게 스토리를 짜서 어떻게 사람들한테 홍보를 할까를 먼저 고민해야 한다는 겁니다. 자, 다음으로 세 번째, 수익화 수단은 그냥 중개만 해줄 건지. 중개 수수료만이 수익화 모델로 있으면 안 되는 거 아시죠? 마지막으로 제가 제일 많이 물어보는 것은, 그래, 그러면 우리가 광고를 다 빼고 생각을 해보자고요. 그러면 너 수익화는 도대체 어떻게 시킬 생각인데, 그러니까 즉 돈은 어떻게 벌 건데, 이걸 물어보면 다시 합조기가 되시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단순히 물건이나 서비스를 연결해주고 중개 수수료를 가져갈 거야 하는 생각은 너무 1차원적인 생각입니다. 플랫폼 하나를 제대로 완성시키기 위해서는 정말 많은 시간과 천문학적인 노력이 들어간다고 했잖아요. 그러면 그만큼 넣은 인풋에 대비해서 많은 아웃풋을 내가 수익으로 뽑아낼 수 있어야만 합니다. 물론 플랫폼 사업이란 게 일단 사람을 모으고 나면 그 안에서 수익화를 할 수 있는 수단은 정말 많거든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걸 미리 기획하고 고려해서 사업을 하시는 것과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일단 모으고 생각하자고 주먹구구식으로 운영하는 것은 많은 차이가 날 수밖에 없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최근에 추천에 뜬 어떤 영상을 봤는데 플랫폼 사업을 해야 돈을 번다는 영상을 올리신 분이 있으시더라고요. 근데 누가 그거 몰라서 안 합니까? 앞에 세 가지 기본적인 단계에 대해서 생각도 안 하고 그냥 무작정 만들면 당연히 그냥 아작나는 겁니다. 또 사업이라는 게 평범한 각오로는 할 수 없습니다. 사람들이 왜 직장에 취업해서 사는데요? 저한테 상담하러 오시기 전에 최대한 생각을 많이 하고 와달라고 말씀을 드리는데도 그냥 상담비 시간당 10만원, 20만원 내가 냈으니까 너가 알아서 생각해줘, 그냥 해줘 마인드로 오시는 분들이 정말 생각보다 많은데, 그러면 오셔서 그냥 저한테 돈 기부하시고 가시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본인 사업 아이디어에 대해서는 본인이 다른 사람들보다 무엇보다 잘 알아야만 그 사업이 성공할까 말까 한 건데, 내 사업 아이디어에 대해서 어떻게 홍보를 할 건지, 어떻게 수익화를 할 건지에 대해서 제대로 생각도 안 해놓고 플랫폼 사업을 하겠다는 건 그냥 나는 남 좋은 일들만 시키다가 그냥 적자 내서 파산하겠다 라는 것과 거의 동일한 의미라는 것을 잊지 마셨으면 좋겠습니다. 사업은 간단한 마음으로 그리고 쉬운 마음으로 할 수 있는 게 절대 아닙니다. 그런 걸 하실 거면 차라리 부업으로 스마트 스토어 아니면 전자책 이런 걸 하세요. 사업을 한다는 건 내 모든 걸 걸고 뭔가 새로운 도전을 하고 그만큼 high risk high return을 받겠다는 의미라고 생각을 하셔야 합니다. 이 플랫폼 사업 얘기는 이후에 이어지는 정부 지원 사업 시리즈에서 계속해서 나올 예정입니다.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또 봐요.